대한민국의 단 한 명뿐인 엘레지의 여왕 바로 가수 이미자 씨입니다. 지난달 66년 가수 인생에 마침표를 찍겠다고 밝혀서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었죠. 그 마지막 무대가 이제 고작 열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안진용 문화일보 기자와 함께 고별 무대를 미리 만나볼 텐데요. 그 전에 자, 이남희 기자, 일단 이미자 선생님의 무대, 그러니까 이번 기회가 지나고 나면은 다시는 못 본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아쉬워하는데 이 무대에서 왜 내려올 수밖에 없는지 설명하셨다면서요?
네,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히셨어요. 내 노래가 아주 세밀한 음정 하나라도 조금이라도 높거나 낮으면 표시가 나기 때문에 굉장히 완벽주의자시잖아요.
예.
아주 조그만 실수도 내 자신이 용서가 되지 않더라. 그래서 이달 마지막 공연을 계기로 이제 마이크를 내려놓겠다 이런 입장을 밝힌 겁니다.
사실 안진영 기자, 그러고 보면 이미자 선생님 노래에는 뭐 서름과 애환이 다 담겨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엘레지의 여왕이다 이런 호칭이 붙기도 했었는데 이런 호칭은 사실 이미자 선생님이 유일하죠?
네, 엘레지가 뭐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애가 슬픈 노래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 시대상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전후 세대들이 그 굉장히 많은 뭐 피난민이라든지 또한 이산 가족들도 있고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과연 어떤 노래가 위로가 될 수 있을지를 놓고 봤을 때 이미자 씨가 굉장히 큰 울림을 주었다는 거죠.
예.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트로트 하면은 꺾기를 생각을 합니다. 구성진 가락. 근데 이미자 씨는 정말 노래를 담백하게 부르거든요. 꺾기를 쓰지 않습니다. 이미자 씨 이 음성 자체가 갖고 있는 본연의 그 색을 굉장히 중시하고요. 또한 이런 노래를 부름으로써 많은 사람들의 그 속내를 달래주고 또한 여러 가지 위로를 줄 수 있다는 측면에서 그 시대 이미자 씨의 노래를 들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았던 겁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남희 기자, 사실 뭐 19 순정도 그렇고 동백아가씨도 그렇고 섬마을 선생님, 뭐 여자의 일생 히트곡이 너무 많으셔서 뭘 하나를 꼽기가 선뜻 어려운데 꼽으신다면 가장 먼저 흥얼거리신 노래가 뭐예요?
저는 지금 다른 분들이 다른 노래를 고르실 거기 때문에 저는 1989년에 데뷔 30주년을 맞아 발표한 노래가 있습니다. 노래는 나의 인생이라는 곡인데요. 왜냐하면 굉장히 오랫동안 30년 동안 이 길을 걸어오면서 담담하게 나의 걸어온 길을 읊조리면서 팬들에게 또 감사 인사를 하는 곡이거든요. 최근에 임영웅 씨가 또 이 노래 커버하면서 많은 분들이 또 부르고 듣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미자 선생님의 어떤 걸어온 길을 보여주는 곡으로서 그 노래를 제가 뽑고 있습니다.
최진영 변호사님은 뭘 꼽으시겠어요?
동백아가씨. 이거는 뭐 이미자 하면 동백아가씨, 동백아가씨 하면 이미자.
예. 아, 잘 부르시네요. 예.
제가 그 이미자 선생님의 노래를 더럽힌 것 같아서 정말 송구한데요.
예.
한국인이라고 하면 이미자 하면 바로 귀에 떠오른 것이 동백아가씨 아니겠습니까? 그게 남녀노소 불문하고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은 한국인의 한이 깃든 목소리, 그 한을 카타르시스로 승화시키는 목소리, 이렇게 좀 표현하고 싶은데요.
예.
사실 간지러지는 듯한 애절함 속에서 굉장히 공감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눈물 뚝 떨어뜨리면서 우리 그 머릿속에 있는 그 안타까움을 승화시키는 이 목소리, 그것이 바로 이미자 선생님의 트레이드 마크가 아닌가 그렇게 평가합니다.
최진영 변호사님이 직접 불러주신 것도 그렇고 언뜻언뜻 지금 나오는 이미자 선생님 노래가 사실 더 들려서 아쉬운 마음이 커지기도 하는데 그럼에도 이미자 선생님은요, 단호하게 이번 무대가 마지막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 목소리 직접 들어보시죠.
우리의 전통 가요가 사라지지 않고 우리 후배들한테 물려줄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그렇다면 나는 이 공연으로 마무리를 충분히 지을 수 있겠구나. 분명코 이 공연이 마지막입니다. 레코딩 취입도 안 할 것이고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 기자님, 지금 저 영상이 안 기자님이 직접 찍으신 영상인 거잖아요. 당시 취재를 하셨는데 그때 이 취재진한테도 이게 고별 무대가 될 거다, 마지막이 될 거다 예고한 적이 없다면서요?
네네. 네. 사전 예고가 전혀 없었어요. 저날도 공연 기자회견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갑작스럽게 은퇴 선언을 했고, 하지만 본인은 은퇴라는 단어를 직접적으로 쓰지는 않으셨습니다.
예.
그럼 왜 저 자리에서 저렇게 얘기를 했을지 놓고 보면은 66년의 인생, 근데 본인이 엘레지의 여왕, 트로트의 여왕으로서 무게가 너무 무거웠다는 거죠. 그걸 내려놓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날만큼 내가 마음이 편하고 또 행복한 날은 없다라고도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요.
그만큼 본인은 이제 후배들에게 이 자리를 물려주고 나는 편안한 마음으로 뒤에서 후배들을 지원하겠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사실 제일 놀란 거는 기자들이었어요. 누구도 이미자 씨가 그 자리에서 은퇴 선언을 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은퇴 선언에 혹시라도 몸이 안 좋으신 건가 생각을 했는데 1시간이 넘는 기자회견 내내 허리를 꼿꼿이 세운 채로 모든 질문에 직접 다 답을 하시면서 건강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예. 네. 아. 그런데 사실 이번에 열리는 이 고별 무대조차도 원래 못 볼 뻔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본인이 스스로 굳이 은퇴라는 얘기를 쓰고 싶다는 얘기를 쓰고 싶지 않다고 얘기를 했었죠.
예.
은퇴 공연도 원치 않았다는 거예요. 사실 세종문화회관은 이미자 씨가 처음으로 대중가수가 최초로 그 자리를 문을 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삼고초려하는 마음으로 여러 차례 제안을 했는데 이미자 씨가 다 거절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왜 서게 됐나? 이 공연 제목에 답이 있어요. 공연 제목이 맥을 이음입니다. 이게 무슨, 예, 맥을 이음.
맥을 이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미자 개인 공연이면은 매표, 표를 파는 공연 하지 않겠다. 하지만 이 자리는 지금 이제 사진으로 볼 수 있는데 주현미, 조항조 두 후계자를 지목하는 자리라는 거죠. 내가 그동안에는 홀로 이 자리를 다 이끌어왔는데 이제는 내가 믿을 만한 후배에게 그 자리를 물려주고 떠날 수 있기에, 즉 나를 위한 자리가 아니라 내가 후배들에게 물려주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헌정 공연 성격으로 이 무대에 서게 됐다는 겁니다.
아. 안진영 기자 설명처럼 이번 무대의 핵심이 바로 이미자 선생님이 무대를 후배들에게 물려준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콘서트조차도 좀 미루고 함께 하시기로 한 분이 있습니다.
아마도 선생님이 마지막 공연이 될 것 같으니 함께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연락을 받고 제가 4월 26일 날 콘서트가 있었는데 선생님 함께 하는 게 더 큰 문제이기 때문에 그 다른 날로 미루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한 곡 황혼이 질 때면 생각나는 그 사람 가슴 깊이 맺힌 슬픔 영원토록 잊을 길은 없는데.
예. 예. 네, 조항조 씨가 저희 이야기 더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신 건데, 자, 이번 마지막 무대에서요, 이미자 선생님은 방금 보신 조항조 씨를 비롯해서 주현미 씨 등 후배 가수들과 본인의 노래를 함께 부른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이 노래만큼은 본인이 완곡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무슨 노래인지 들어보시죠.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동백 아가씨가 저의 이름을 낳게 해준, 정말 탄생, 이미자라는 이름을 탄생시켜준 노래임에도 불구하고 그 노래를 부를 수 없었을 때는 뭐라고 말로 표현하기가 상상에 맡기고 싶어요.
자, 아까 최진영 변호사께서 불러주시기도 했지만 이 동백 아가씨 이 노래만큼은 그래도 많은 팬분들이 이미자 선생님 목소리로 온전하게 좀 듣고 싶다 이런 마음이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실제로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그 이유는 PD 출신인 남편이 그 자리에 오는 사람들이 이미자의 노래를 들으러 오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적어도 이 노래만큼은 직접 부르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6,000석이 무려 하루도 안 돼서 모두 매진이 됐습니다.
예.
왜냐면 더 이상 이미자 씨의 노래를 라이브로 들을 수 없는 자리니까 대표곡만큼은 직접 듣고 싶다는 생각이 들을 것 같은데 이미자 씨의 동백아가씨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왜색이 짙다는 이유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금지곡이 됐었거든요. 원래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죠. 즉 사람들은 더 많이 듣고 싶었을 것이고 이게 여전히 이미자 씨의 대표곡으로 기억되고 있기 때문에 이날만큼은 이미자 씨의 이 노래를 완창을 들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요, 이미자 선생님보다 앞서서 또 무대에서 내려온 가왕이 있죠. 바로 나훈아 선생님입니다. 올해 초 진행된 콘서트를 끝으로 59년 가수 인생의 마침표를 찍었는데 떠나는 순간마저도 나훈아다웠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예, 제가 그 현장에서 직접 그 자리에서 목격을 했는데 그 본인의 노래 중에서 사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게 사내답게 갈 거다라는 가사가 있는데 그걸 훈아답게 갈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 마이크를 놓겠다고 하고 정말로 내려놓고 드론에 날려보낸 다음에는 관객들에게 난 이제 부를 수 없으니 여러분이 불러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끝까지 울지 않겠다고 했는데 제가 정말 유심히 봤거든요.
네.
눈가는 촉촉해졌습니다. 이 나훈아 씨 입장에서도 50년 넘는 인생을 이 자리에서 끝낸다고 하니까 온갖 회한이 다 섞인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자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 특유의 음색으로 전통가요의 맥을 이어왔다 이렇게 볼 수 있다면 사실 나훈아 선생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특유의 꺾기 창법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전 흉내도 못 내겠는데요.
이거 불러주세요 또 이거.
<laughs> 저 정말 정말 흉내도 못 내겠어요. 아시다시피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은 곡을 발표했고 그중에 수백 곡이 되는 엄청난 히트곡이 많습니다.
예?
그중에서 사실 지금까지 어떤 트로트라고 하면은 그게 혹시 일본에서 엔카의 어떤 아류가 아닌가라고 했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나훈아 씨가 여기에 꺾기 창법이 들어가고 거기 플러스 국악적 요소를 넣음으로써 이것이 일본의 엔카를 넘어서 K-트로트의 원조가 됐다 이런 평가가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예.
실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K-트로트가 일본에 거꾸로 역수출되는 그런 어떤 계기를 마련했던 분인 것 같은데요. 여전히 연세가 좀 있습니다만 왕성하게 활동하고 저도 아직 기억납니다. 아, 테스 형 이런 어떤 창의적인 어떤 노래까지 부르면서 여전히 살아있는 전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근데 이 질문에 대해서도 전 나훈아 씨가 직접 현장에서 답을 하는 걸 들었어요.
뭐라고요?
나훈아가 꺾기를 제일 잘한다고 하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셨어요. 그 이유는 꺾기는 내가 만들었다.
그래요? 예?
그러니 내가 잘하는 게 당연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아하.
오.
생각을 해보면은 이미자 씨가 선배잖아요.
예.
이미자 씨의 노래에 꺾기가 있나요? 트로트의 여왕이지만 이미자 씨는 절대 꺾지 않습니다. 즉, 트로트는 꺾는 게 아니라 나훈아의 트로트 창법이 꺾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훈아가 너무 잘할 수밖에 없는 건데 너무 인기가 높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꺾기 창법을 따라했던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나훈아 씨가 꺾기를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할 수 있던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알아보니까 나훈아 선생님이 발표한 앨범만 한 200여 장에 곡수만 3천여 곡에 달한다. 그리고 히트곡만 120곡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자, 우리 안진용 기자는 그러면 나훈아 선생님을 대표하는 노래가 뭐라고 보세요?
저는 무시로라고 봅니다.
무시로요.
네, 예. 요즘은 무시로를요, 딱 공연장에 가면은 통기타 하나를 두고 어쿠스틱 버전으로 부르는데 그 얘기를 하거든요. 어쿠스틱 버전은 목소리가 잘 들리잖아요. 과연 내가 박자 하나 음정 하나 틀리는지를 똑똑히 들어라고 하는데 정말 하나도 틀리지 않거든요. 본인의 그 꺾기의 맛을 잘 살리면서 이게 바로 나훈아식 트로트다라고 할 수 있는 노래가 저는 무시로라고 봅니다.
이남희 기자는 뭘 보세요?
저는 나훈아 씨가 창법도 있지만 철학가라고 생각해요. 삶을 꿰뚫어보는 작사, 작곡을 다 하는 싱어송라이터잖아요. 많이 여심을 사로잡았다는 노래는 사랑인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고백송인데 이 역시 나훈아 씨가 만들었고요. 또 하나 테스 형 역시 세상이 왜 이래 이렇게 관조하는 것도 그 MZ 세대들과도 소통이 될 만큼 굉장한 철학자라고 저는 나훈아 씨를 생각합니다.
특유의 꺾기로 완성된 나훈아 선생님의 히트곡들. 그런데 이 노래도 사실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 소절 들어보시죠.
정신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하고 흐르는 내
사실 나훈아 선생님 하면 또 떠오르는 게 굉장히 거침없는 성격이 떠오르기도 하는데 과거에 기자회견도 있었고 이번 콘서트 때도 따끔한 일침을 놨었잖아요.
네. 네. 저 워낙 정치권까지 뒤흔들었잖아요. 사실 계엄 탄핵 국면에서 왼팔 오른팔 들고 왼쪽 니는 얼마나 잘했나, 그리고 오른쪽도 잘했다는 얘기는 아니다. 뭐 여러 가지 얘기로 해서 뭐 많은 분들, 정치인 분들도 나훈아 씨의 얘기에 대해서 갑론을박을 벌였습니다.
예.
근데 나훈아 씨 보면은요, 정치권 눈치 보지 않고 하고 싶은 말은 거침없이 할 정도로 북한 정권도 많이 비판을 했었잖아요. 그런 또 사이다 발언까지도 굉장히 많은 팬들한테 더 많은 영향을 또 끼쳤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무대 밖에서 좀처럼 나훈아 선생님 보기가 어려워요. 이 신비주의 전략으로 굉장히 유명하신데 사실 콘서트장 말고는 볼 기회가 흔치 않죠.
네, 본인 스스로도 얘기를 해요. 스타이지 않냐. 스타는 하늘에 있고 하늘의 별 따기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실제로 손에 닿지 않아야지 스타다라는 본인의 주의가 있기 때문에 신비주의 전략을 고수해와서 그동안 나훈아 씨는 사실 무대, 공연 위에서 볼 수 없었고 유일하게 이 K 방송사에서 그때 한번 공연을 한 적이 있었죠. 그 이유는 그때는 코로나 정국이어서 아무도 누구를 만나러 가거나 혹은 무대에 설 수 없었죠.
예.
그때 국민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이때만큼은 내가 TV에 출연을 하겠다는 취지로 나왔던 겁니다.
근데 사실 안진용 기자님한테 제일 물어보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은퇴를 일단 하셨지만 혹시 은퇴를 번복하실 일은 없는지, 그리고 요즘 뭐하고 지냈는지 혹시 취재가 되셨어요?
저는 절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훈아 씨가 정말 취재진을 안 만나거든요. 기자들, 언론을 별로 그렇게 신뢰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럼에도 기사는 다 본다고 느끼는 게 기자들이 이게 마이크를 내려놓는다고 했으니까 본인은 안 불러도 이분이 싱어송라이터니까 노래를 만들어서 후배를 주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기사가 나왔는데 그러자 얘기를 합니다. 기웃대지 않겠다. 나는 뒤도 돌아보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그 이유는 내 두 다리로 멀쩡히 다닐 수 있을 때 여러 곳을 다닌다고 했거든요. 즉 무대 위에서는 볼 수 없는데 정말 의외의 장소, 뭐 지리산이라든지 제주도라든지 이런 식으로 정말 두 다리 멀쩡하게 여행을 다니는 그런 식으로 포착되는 나훈아 씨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뭐 이미자 선생님이, 나훈아 선생님, 뭐 가요계 거목들이 잇따라서 무대 뒤편으로 퇴장을 하면서 트로트계도 사실 뭐 본격적인 세대 교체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진용 기자가 보기에는 이미자, 나훈아 이 두 가왕의 명맥을 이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다고 보십니까?
뭐 현재 대표적으로 남자 하면은 임영웅, 여자 하면은 송가인 씨가 떠오르는데 사실 너무 건너뛰었거든요, 세대를. 최근에 이제 젊은 트로트가 유행이 되면서. 근데 이미자 씨가 지목을 한 주현미, 조항조 씨도 있을 거고요. 근데 트로트 시장이 참 좋은 게 뭐냐면은 K-팝 시장 같은 경우는 유통기한이라는 게 굉장히 짧습니다.
예.
30대만 되더라도 후배들한테 밀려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트로트 시장은 연륜이 쌓일수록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진국, 그 값어치가 커지죠. 이 송가인, 임영웅 씨가 지금은 어떻게 나훈아에 비할 수 있겠냐, 이미자를 어떻게 따라갈 수 있겠냐 하는데 이들이 나이 먹고 그 연륜이 켜켜이 쌓이면은 20년 후에는 아, 맞아, 포스트 나훈아는 임영웅이지, 이런 얘기가 조금 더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최진현 변호사는 누구 꼽으시겠어요?
사실 우리가 팝 하면은 팝의 제왕은 마이클 잭슨, 팝의 황제는 엘비스 프레슬리 하는데 한국에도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우리 K-팝의 황제는 누구냐? 저는 그 중에 한 명이 정말 나훈아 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그 이후에는 누군가 생각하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좀 뜨는 것 같아요. 저 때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나훈아 씨란다. 우리 조용필 씨도 있고 한데 아직까지 황제까지, 왕이라고는 할 수 있겠지만 황제, 왕까지 가는 것은 아직 딱히 아마 조금 더 커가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